엄마, 지금 어디야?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집에 아무도 없길래. 경준이랑 같이 나갔어? 나 오늘은 학교 끝나고 학원 수업 있으니까 평소보다 좀 더 늦을 것 같아. 경준이랑 같이 저녁 먼저 먹고 있어. 엄마, 집에 언제 들어올 거야? 저녁 일곱 시가 넘었는데 경준이도 없고. 무슨 일 있어? 경준이 지금 엄마랑 같이 있는 거 맞지? 경준이가 이렇게 아무 연락 없이 늦게까지 안 들어올 리가 없는데. 경찰서에 신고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괜찮아. 경준이 지금 나랑 같이 있으니까 경찰서에 신고할 필요 없어. 엄마? 지금 어디야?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늦게까지 연락도 없고. 엄마 이제 집에 안 돌아가. 뭐? 앞으로 경준이랑 둘이서 살 테니까 경식이 너는 네 아빠하고 같이 살아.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된 건지 설명 좀 해줘. 엄마? 지금 어디에 있어? 대답 좀 해! 엄마!
경식이 형?
엄마? 엄마야? 전화 좀 받아봐. 지금까지 왜 한 번도 연락 안 했어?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와. 나도 아빠도 계속 찾아다녔어. 도대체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형, 나 경준이야. 지금 엄마 핸드폰으로 연락하고 있어. 나 혼자서 너무 심심해. 집에 가고 싶어.
경준이? 진짜 경준이 맞아?
어, 진짜야.
그런데 왜 엄마 핸드폰으로 연락했어?
엄마가 형이나 아빠한테 연락하면 안 된다고 했어. 그치만 형이 너무 보고 싶어서 지금 엄마가 낮잠 자고 있을 때 형한테 연락한 거야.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지. 연락 잘했어. 그런데 엄마가 왜 연락하면 안 된다고 했어? 이유도 말해줬어?
아니, 잘 모르겠어.
그래? 지금은 어디에서 살아?
엄마가 예전에 A씨의 B동이라고 했어.
뭐? 그럼 바로 우리 집 근처잖아. 경준아, 나머지 주소도 알아?
아니, 몰라. 여기로 온 지 얼마 안 됐거든.
그럼 그 전까지는 어디에 있었어?
여기저기 너무 많이 다녀서 잘 모르겠어. 엄마가 모르는 아저씨 집으로 데리고 왔어.
모르는 아저씨? 그럼 학교는 다니고 있어? 지금 다니는 초등학교 이름이 뭐야?
학교 안 다녀.
뭐?
엄마가 학교 안 다녀도 된다고 해서 계속 집에 있어.
아니, 어떡해. 엄마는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경준아, 엄마가 무슨 일 하고 있다거나 같이 살고 있는 아저씨에 대한 거나 아무거나 좋으니까 네가 알고 있는 거 있으면 형한테 다 말해.
나도 잘 몰라. 엄마는 맨날 아침에 집에 돌아와서 저녁까지 잠만 자. 가끔 같이 사는 아저씨가 밥 차려주기도 하는데 엄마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 나 형이랑 아빠랑 같이 살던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
형이 시키는 대로 하면 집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알겠지? 우선 일단 그 집에서 엄마 몰래 나와야 되는데 할 수 있겠어?
어, 괜찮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그럼 엄마 핸드폰만 들고서 그대로 집에서 나와.
엄마 핸드폰 들고 가도 돼? 엄마한테 혼낼 것 같은데.
괜찮아. 형이 경준이 혼내지 말라고 엄마한테 말할게. 그럼 괜찮지?
응, 알았어.
그럼 집에서 나온 다음에 형이랑 영상통화하자. 형한테 집 주변 보여주면 네가 어디에 있는지 금방 알 수 있을 거야. 영상통화하는 법 알고 있지?
응, 전에 아빠하고 해본 적 있어.
그래, 맞아. 그때처럼 하면 돼. 어느 정도 집에서 멀어지면 그때 형한테 연락해. 아, 그리고 경준아, 혹시 돈 가지고 있어?
지금 식탁 위에 만 원짜리 있어.
좋았어. 그거면 돼. 그럼 만 원하고 엄마 핸드폰만 들고서 집 밖으로 나와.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 천천히 조심해서 나오고 집 밖으로 나와서도 차 조심해야 돼. 알았지? 집 밖으로 나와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형한테 연락해. 그럼 형이 바로 데리러 갈게.
응, 알았어.
한경식, 경준이 어떻게 했어? 네가 데려갔지? 그리고 아빠는 지금 같이 있는 거야? 너 쓸데없는 짓 하지 마. 네? 누구세요? 누구긴 누구야! 네 엄마지! 제 연락처에는 없는 번호인 것 같은데요? 내 핸드폰이 없어져서 지금 남자친구 걸로 연락했어. 내 핸드폰 경준이가 가져간 거 맞지? 경준이 지금 어디에 있어? 그 애가 혼자서 집으로 나갔을 리가 없어. 너한테 연락해서 네가 데려간 거지? 지금 당장 여기로 데리고 와. 경준이 보호자는 네가 아니라 바로 나야! 뭐라고? 그럼 엄마는 경준이한테만 보호자이고 나한테는 아닌 거야? 경준이 절대로 못 돌려보내. 갑자기 나만 집에 혼자 두고 경준이만 데리고 사라져서는 연락해도 무시하기만 하고, 게다가 지금까지 경준이 학교 안 보냈다면서? 그것도 몇 달씩이나. 도대체 어쩌려고 그래? 지금까지 뭘 한 거야? 엄마 고집에 경준이까지 말려들게 하지 마.
정말 너는 이런 부분이 네 아빠랑 쏙 빼닮았어. 엄마 사정은 제대로 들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엄마 탓만 하고. 같이 살면서 네가 그러는 게 얼마나 스트레스였는지 알아? 그래서 너만 집에 두고 나간 거야. 엄마 생각해주는 건 경준이밖에 없어. 조금만 머리 커졌다고 바로 엄마한테 대드는 누구보다 훨씬 낫지. 엄마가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 그리고 엄마가 제대로 행동했으면 나한테 싫은 소리 들을 리도 없잖아. 아빠랑 이혼할 때 아이들 제대로 키우겠다고 말하면서 양육권 가져간 사람은 엄마 아니야? 그런데도 엄마하고 같이 살면서 엄마가 일하는 모습은 본 적도 없고, 그렇다고 집안일을 하거나 우리들을 돌본 것도 아니었어. 엄마가 진짜로 경준이를 사랑한다면 제대로 학교 다니게 하면서 보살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학교에도 안 보내고 여러 다른 남자들 집에서 지내면서 눈치나 보게 만들고. 엄마는 진짜 엄마 자격 없어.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애 딸린 싱글맘이 일자리 찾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돈도 금방 바닥나서 집세도 못 내게 돼서 어쩔 수 없이 그 집에서 나갈 수밖에 없었어. 지금도 일자리 찾는 중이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한다는 식으로 생각하지 마. 그리고 그런 식으로 엄마 탓하니 좋니? 아직 어린애 주제에 어른들 사정에 아는 척하면서 끼어들려고 하지 마. 진짜 짜증나니까. 엄마, 나도 다 알아. 아빠한테서 들었는데 당분간은 우리 셋이서 충분히 지낼 수 있을 정도의 돈을 엄마한테 줬다고 했어. 게다가 우리들 양육비도 매달 착실하게 받았고. 그런데 그 돈으로 매일 술 마시러 다니고 낭비한 엄마가 나쁜 거잖아. 돈이 없다면서 어째서 매일매일 비싼 명품이나 옷을 샀던 거야? 제대로 키울 자신 없었으면 처음부터 우리들 데려간다고 하지 말았어야지. 너 그런 것까지 다 알고 있었어? 정말이지. 보면 볼수록 정남이 떨어지는 성격으로 자랐네. 중학생 되니까 머리 커졌다고 엄마한테 이렇게 대들어도 되는 거야? 나는 단지 너희 아빠 편하게 놔주고 싶지 않아서 너희들 데려가겠다고 한 거야. 그리고 겸사겸사 아이들이 있으면 양육비도 받을 수 있고. 너희 아빠는 너희들한테 약하니까 내가 돈 없다고 하면 바로 보내주거든. 하지만 그러다가 내가 그 돈으로 쇼핑했던 게 들켜서 그 이후로는 최소한의 양육비밖에 못 받게 됐어. 구두쇠 같은 네 아빠 때문에 내가 경준이 데리고 그 집에서 나왔던 거야. 이게 어딜 봐서 내 잘못이야. 계속 남 탓만 하지 마. 전부 다 엄마 때문이잖아. 엄마는 계속 숨기고 있었지만 난 다 알고 있었어. 아빠랑 이혼하게 된 원인이 엄마가 바람 피워서라고. 우리 가족들의 행복을 깨트린 사람은 바로 엄마야. 나는 앞으로 평생 엄마 용서 못해.
나도 딱히 너한테 용서받고 싶은 생각 없거든. 그냥 경준이만 돌려줘. 그의 양육비가 없으면 당장 생활하기 곤란해. 양육비는 엄마 용돈으로 써도 되는 게 아니야. 정말 엄마는 자기밖에 생각할 줄 모르는구나. 경준이를 더 이상 엄마한테 이용당하게 놔두지 않을 거야. 경준이도 나하고 같이 아빠랑 살기로 했어. 뭐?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이야? 아이 양육권은 나한테 있어! 아빠가 좀 전에 변호사하고 전화로 상담했는데 지금 이 상황이라면 엄마한테서 양육권 박탈할 수 있대. 아빠가 지금부터 준비할 생각이라고 했어. 뭐? 난 애들 엄마니까 당연히 양육권은 내가 가지고 있어야지. 왜 내가 양육권을 박탈당해야 되는데? 정말 몰라서 물어? 요 몇 달 동안 엄마가 경준이한테 했던 일들을 생각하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리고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으면 부모가 처벌받는다고 했어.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것 때문에 엄마를 경준이한테서 떼어놓을 수 있다고 했어. 처벌받는다고? 초등학교에 무슨 유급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학교에 직접 안 보내더라도 충분히 졸업할 수 있어. 그거랑 이건 다른 이야기지. 지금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아이를 학교에 안 보낸 부모가 불구속 입건됐다는 뉴스도 있었어. 엄마가 무슨 짓을 했는지 조금만 알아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거야. 뭐? 거짓말이지? 고작 그런 거 가지고. 게다가 학교에 안 보낸 거 말고도 경준이한테 식사도 제대로 안 챙겨줬다면서? 경준이가 엄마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식사도 모르는 아저씨가 만들어줬다고 말했어. 하긴 그렇겠지. 나랑 같이 살 때도 엄마가 집안일이나 요리하는 걸 본 적이 없었으니까. 일도 안 하면서 집안일도 전혀 안 하고. 다른 사람들이 엄마의 그런 모습을 보고 아이들 제대로 돌봤다고 생각하겠어? 아이들한테는 반드시 엄마가 필요해. 경준이도 내가 좋다고 했어. 절대로 너희 아빠한테 안 빼앗겨. 그건 제대로 아이들을 소중하게 보살핀 엄마들의 경우지. 엄마는 아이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사람이야. 경준이한테도 그렇고. 경준이가 나한테 외롭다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했어. 그대로 엄마랑 같이 있으면 계속 쓸쓸하게 지냈을 거야. 경준이가 그랬다고? 뭐야, 나 말고 자기 아빠를 선택했다는 거야? 그렇게 되겠네. 아이들이 아무 조건 없이 부모를 사랑할 거라고 생각했어? 엄마는 정말 자기 편한 대로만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그럼 경준이가 나랑 떨어져서 살게 되면 나는 어떻게 살라고? 글쎄, 같이 사는 아저씨한테 부탁하던가. 엄마 남자친구라고 했잖아. 그 사람은 집에 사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돈은 안 준단 말이야. 지금까지 네 아빠가 보내주는 돈으로 지냈는데 이제 와서 절약하면서 지내라니. 절대 무리야. 그럼 왜 아빠를 배신했어? 왜 나랑 경준이도 배신했냐고.
엄마는 언제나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경식아, 부탁이야. 엄마 이대로 버리지 마. 왜 나한테 부탁해? 나는 엄마한테 싫은 자식 아니야? 아빠 닮아서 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쌓인다면서. 그런데도 나랑 같이 있고 싶어? 아니야. 그건 그냥 해본 말이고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엄마 자식으로서 마지막으로 충고할게. 두 번 다시 나랑 경준이한테 연락하지 마. 엄마는 자기 자식을 불행하게 만들 뿐이야.
형, 좀 있으면 역에 도착한대.
그래? 곧 도착하겠네.
응, 이제 형이랑 아빠 만날 수 있지? 빨리 만나고 싶어.
당연하지. 바로 만날 수 있어. 형이 너한테 거짓말 한 적 있어?
없어?
왜 뒤에 물음표가 붙는 건데. <laughs> 형도 좀 있으면 아빠랑 역에 도착해. 그러니까 안심하고 와.
응, 알았어.
그리고 미안해, 경준아. 혼자서 계속 외롭게 해서. 좀 더 일찍 찾으러 갔어야 했는데. 미안. 앞으로는 계속 같이 있자.
그럼 또 다 같이 살 수 있어? 엄마랑도?
그건 아마 엄마하고는 같이 못 살 것 같아. 엄마가 없으면 싫어?
음, 잘 모르겠어. 엄마도 싫지는 않지만 형이랑 같이 사는 게 더 좋아.
나도 그래. 오늘은 경준이가 좋아하는 돈가스 먹자. 그리고 밥 먹고 나서 같이 게임도 하자.
우와, 신난다! 나는 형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
그 후 역에 도착한 동생과 무사히 다시 만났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동생은 전보다 훨씬 더 마른 모습이어서 끌어안았을 때 그만 눈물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후 엄마가 어떻게 되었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나중에 아빠가 엄마 핸드폰을 돌려주기 위해서 변호사랑 같이 엄마를 찾아갔고 그때 엄마가 경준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은 일에 대해서 조사를 받고 처벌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당분간은 지금 남자친구 집에 있었지만 계속 남자친구에게 돈을 요구하다가 결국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집에서도 쫓겨났고 그 이후로 다시 행방불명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어디에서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엄마가 행복하게 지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경준이는 엄마랑 여기저기 옮겨 다니던 기억이 꽤 힘들었는지 당분간은 저한테 꼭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안정돼서 예전의 상태로 돌아온 것 같아서 다행이지만 마음의 상처는 그렇게 쉽게 치유될 수 없다고 생각되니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 제가 형으로서 동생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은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면서 동생을 지켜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 또 집에 있었어? 한심하긴. 저녁장은 다 봐놓고 노는 거지? 완전 백수가 따로 없네.
마트 갔다 왔어. 갑자기 왜 성질을 내고 그래?
어제 당신이 한 짓이 짜증나니까.
내가 뭘 했다고 그래?
했잖아. 잡채해달라고 했으면 당연히 고기를 넣어야지.
언제는 고기 먹는 거 줄인다면서.
뭐? 뭐라고 했어 지금? 또 말대꾸야?
말대꾸가 아니라.
네가 누구 덕에 먹고 사는 줄 알고는 있지? 어?
그 말 좀 안 하면 안 돼?
쌀값에, 반찬값에, 고기값에, 온갖 생활비를 누구 돈으로 사는지 그새 까먹었어?
그래서 오늘은 뭘 먹고 싶은데?
이것 봐. 불리하다 싶으면 말 돌리지? 생선.
어떤 생선?
맛있는 거.
뭐? 자세하게 말을 해줘야 알지.
하여튼 맛있는 거. 나 퇴근할 때까지 알아서 맛있게 해놔.
알았어.
오늘은 고기 말고 무조건 생선이야. 아, 찜으로 해, 찜.
찜은 시간이 좀 걸릴 텐데.
변명하지 마. 우리 엄마는 뭐든지 금방 만드는데 똑같은 여자인 너는 왜 못해? 어라? 대답 안 해?
당신은 그렇게밖에 말을 못해?
뭐라고? 집에서 놀고 먹는 백수가 감히 나한테 반항이야?
반항이 아니라니까 그러네.
아, 시끄럽고 내 돈으로 먹고 살면 조용히 있어. 그게 싫으면 이혼하던가. 하여튼 말만 하면 꼬투리를 잡지. 혼자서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주제에 나한테 그러는 거 아니다.
나 오늘 티비에서 봤어.
뭐? 뭘?
당신이 지금 하는 행동은 가스라이팅이라던데.
가스 뭐?
가스라이팅.
웃기고 있네. 가스라이팅? 그게 뭔데? 티비에서 보고 새로운 거 하나 배웠으니 나한테 써먹고 싶었어?
당신이 그렇게 막말해도 되는 사람 아니야, 나.
뭐?
나도 사람이야.
그래서 어쩌라고. 그런 말은 사람 몫을 하고 나서 말해. 나한테 자꾸 대들 거면 어디 한번 너 혼자 살아봐.
혼자서?
못 살 게 뻔하지. 집에 있으면서 할 줄 아는 것도 없잖아. 집에서 하루 종일 노트북만 만지는 백수가.
당신 너무한다.
뭐가 심해? 난 너를 생각해서 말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얌전히 내가 하는 말이나 들으면 좋을 것을 뭐가 잘났다고 나한테 대드는 건지 모르겠네. 내 말 안 듣는 네가 더 심하지 않아?
내가 그렇게 잘못했어?
능력이 없는 게 잘못이야. 그럼 능력도 없는 나랑 왜 결혼한 거야? 너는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불쌍하니까 내가 결혼이라도 해준 거지. 나 같은 남편 만나서 다행인 줄 알아.
아, 그래? 당신은 내가 할 줄 아는 것도 없이 그냥 노는 줄만 아는구나.
그럼 할 줄 아는 게 있긴 해?
난 아내로서 내가 해야 할 일은 하고 있다고 생각해. 근데 고작 결혼 삼 년 만에 당신이 이렇게 바뀔 줄은 생각도 못했어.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취급할 수 있어? 놀리니까 재밌어?
재미가 없진 않아. 잘 들어. 네가 나 없이 못 사는 사람인 걸 내가 알게 해줄게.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하지 그랬어. 당신 이제 내 집에 들어오지 마.
뭐? 갑자기 또 왜 그래?
나 지금 저녁장 다 봐놨는데?
그러냐? 네 물건 내가 다 버렸는데 어떡하지?
뭐?
버렸다고.
뭘 버렸어? 빨리 말해봐.
전부 다.
왜?
너 혼자서 살 수 있지? 나 없이 혼자 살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시험해봐.
날 쫓아내겠다는 거야?
이미 쫓아냈지.
나 지금 지갑이랑 휴대폰밖에 없어.
그래서 뭐, 혼자서 알아서 해봐. 내 도움 같은 거 필요 없잖아. 혼자서 잘 할 수 있지?
당신 진심이야?
응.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고작 이런 것밖에 안 하는 네가 혼자서 얼마나 잘 사나 보자. 나의 고마움을 모르는 너는 집에서 나가야지 어쩌겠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뭐야, 진짜 알았다고?
오늘은 밖에서 자고 들어가면 돼?
오늘은? 아니지. 오늘만이 아니라 계속 그러라고.
계속 집에 오지 말라는 거야?
내 집에서 쫓겨나는 게 어떤 의미인지는 알지? 이혼이야, 이혼.
그걸 당신 혼자 결정하면 어떡해?
나한테 말대꾸하지 말랬지?
진짜 이혼할 거야?
왜? 울면서 빌기라도 하려고?
나랑 진짜 이혼할 거냐고 물었어.
진짜 할 거야. 이혼 서류 갖고 있지? 그거 들고 법원 갈 용기는 있나 모르겠네. 말만 하다가 진짜 내가 없어지면 어떻게 될지 볼만하겠어, 아주. 울면서 빌 거면 지금 해. 너 언제까지 고집 부릴 거야? 설마 내가 준 생활비로 밖에 돌아다니는 건 아니지?
내 지갑밖에 안 갖고 있거든?
어디서 노숙이라도 하냐? 여자가 창피한 줄도 모르지.
노숙 안 해.
아니면 어디서 울고 있냐? 그 고집도 언제까지 갈지 궁금하다. 내 고마움을 이제 좀 알겠어?
그래, 잘 알았어.
그렇지? 이제 그만하고 나한테 용서 구하는 게 좋을 거야. 내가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어.
당신이 없어서 너무 고맙더라.
뭐? 그게 고맙다고?
너 지금 어디야?
비즈니스 호텔.
계속 거기에 있었어? 네가 그럴 돈이 어딨어? 내 돈 쓴 거면 가만 안 둔다?
아니거든? 당신이 날 백수 취급만 했는데 설마 잊어버렸어? 결혼할 때 당신 질투가 너무 심하니까 내가 회사에 부탁해서 재택근무로 바꾼 거잖아. 나 하나 먹여 살릴 돈 정도는 지금도 충분히 벌고 있어.
뭐야? 너 또 말대꾸 할래? 아, 진짜 짜증나네. 지금 빌면 용서해 줄 테니까 빨리 잘못했다고 해. 되지도 않는 고집 피우지 말고.
빌어야 하는 건 당신 같은데?
뭐? 내가 왜?
청소, 빨래, 밥 해줄 사람이 없어서 지금 곤란하지?
곤란하진 않은데? 내가 너한테 기회를 다시 주려고 하는 거야.
아니, 괜찮아. 하기 싫거든.
뭐? 집안일도 나한테 다 떠넘기려는 거야, 지금? 그럼 넌 뭘 할 건데?
나한테 필요한 일만 할 거야.
그러면 결혼을 한 의미가 없잖아.
뭐?
뭐긴 뭐야. 뭘 위해서 나랑 결혼한 거냐고 묻잖아.
이혼하고 싶다며. 난 이제 당신 와이프 안 할 건데?
이혼? 진짜 하려고? 진심이야? 나랑 헤어질 거야?
이혼 얘기 먼저 꺼낸 게 누군데? 그래놓고 이제 와서 진심이냐고 물어봐?
뭐? 우리 진짜 이혼해? 잠깐만 여보. 마음대로 결정하면 어떡해?
뭐? 결정은 당신이 먼저 했잖아.
그렇다고 진짜 받아들이면 어떡해?
날 쫓아내고 그런 말이 잘도 나오네? 자기 불리하니까 이젠 아니라는 거야?
나랑 장난해 지금? 난 이혼 안 해. 절대 못해. 안 할 거야. 안 할 거라고.
됐고, 마음의 준비나 하고 법원에서 보자고. 당신이 이렇게까지 했는데 내가 위자료 청구 안 하고 이혼하는 걸 다행인 줄 알아.
위자료?
당신이 유책 배우자잖아. 나한테 험하게 했던 말은 카톡에 다 증거로 남아있는 거 알지? 우리 헤어지고 나서도 나한테 계속 그러면 그때는 나도 변호사 선임해서 당신한테 정신적 위자료 청구할 거야.
아니 여보, 나 이혼하기 싫어.
난 이혼하고 싶어 죽겠어. 나한테 이혼하자면서 내 물건도 다 갖다 버렸지? 잘했어. 당신 같은 남편을 내가 어떻게 버려야 되나 고민했었거든.
날 버릴 생각이었어?
당연하지. 자기는 뭐가 잘났다고 매일 불평불만인지, 그럴 거면 결혼한 의미가 있는지 반대로 내가 묻고 싶다. 참고로 나한테 이 결혼은 아무런 메리트가 없어.
결혼에 무슨 메리트를 따져.
서로 사랑한다면 당연히 따질 필요 없지. 근데 우린 달라. 당신이 뭐라 해도 난 이혼할 거야.
나보고 혼자 살란 거야?
그래. 원하는 대로. 그리고 나보고 먼저 혼자 살아보라며.
나 집안일 할 줄 몰라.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고 깔보던 사람이 누구더라? 그러니까 당신 혼자 잘해봐.
난 당신 없으면 안 돼.
당신이라고 부르지 마. 소름 끼쳐. 앞으로 네가 어떻게 살아갈지 아주 볼만하겠다. 이혼 후 전 남편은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는지 저에게 끊임없이 연락을 했습니다. 너무나도 끈질긴 그의 연락에 결국 저는 변호사를 선임해 전 남편에게 정신적 위자료를 청구하자 지금까지는 얌전했던 저의 역습에 당황한 그는 그제서야 연락을 끊었습니다. 사실 저는 위자료를 받기보다 하루라도 빨리 그와 연을 끊고 싶었지만 변호사가 받을 돈은 받자고 해서 전 남편에게 어떻게든 위자료를 받아내기로 마음을 바꿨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 저는 변화가 역 근처에서 전 남편을 우연히 보았습니다. 주름투성이인 양복에 편의점 도시락을 사서 쓸쓸히 돌아가는 그의 모습을 보니 정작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건 누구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